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5월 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긍정확언을 시작하기 전에 이것을 읽어드리겠습니다. 190쪽에 있는 조급함과 자만심을 경계하라. 여러분, 어제 얘기했는데 조급하면 안 됩니다. 책을 읽을 때 1000권, 100권을 1년에 읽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책을 읽고 나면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한다. 조급하면 더 읽는다. 조금만 더 하면 읽는다. 1000권이 목표를 달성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읽으면 어디 가서 책 좀 읽는 티를 낼 수도 있다. 사자와 같은 왕성한 용기와 열정으로 책을 마구 먹어치운다. 여기까지는 좋다. 그런데 문제는 진득하게 참지 못하고 조급해진다는 것이다. 조금 빨리 읽고 싶고 더 많이 읽고 싶다. 당연한 욕구다. 하지만 진짜 사자처럼 책을 읽어야 한다. 사자는 배부르면 더 이상 먹지 않는다. 책을 더 읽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다. 너무 많은 걸 기대하지 말고 일단 멈추어서 소화할 시간을 갖추어라. 책을 읽는 뒤에는 생각을 정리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이 필요하다. 내공을 쌓는 것이다. 이런 과정들이 쌓여 거인을 만든다. 작은 어린 왕자를 만들죠. 거인을 만들고 어린 왕자를 만들죠. 세상에 지배하고 자신을 지배하는 사람을 생각의 거인들이다. 책은 읽는 모든 내 안에 지혜로 쌓일 시간이 필요하다. 어느 시기든 딱 내 그릇만큼만 쌓인다. 그러니 너무 많이 담으려 하지 마라. 독서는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자신의 느린 성장을 음미하며 스스로 만족하라. 용기가 욕심으로 바뀌면 지친다. 용기와 욕심을 구분할 수 있어야 진정한 사자다. 용기를 당장 눈앞에 효과가 나타나지도 않고 않아도 믿고 계속 나아가는 꾸준함이다. 지금 이 시기에 경계해야 할 점은 조급함이다. 억지로라도 책을 읽다가 중간중간에 책을 덮고 하늘을 봐야 한다. 저절로 그렇게 되는 책이 있다. 예를 들면 난 장 그레니의 섬이 그랬다. 한 페이지를 읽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수가 없었다. 저절로 하늘을 보게 되었다. 지금 읽은 페이지에 대해서 생각을 정리하지 않으면 다음 페이지로 읽을 수가 없었다. 느리게 가도 빨리 도달한다. 독서가 그런 것이다. 느리지만 가장 빠르다. 내가 아는 어떤 성공 방법도 독서보다 빠르진 않다. 사자들이여, 지금 배고픈 만큼 책을 먹어치우되 느림의 법칙을 반드시 이해하고 조급해하지 마라. 모두가 조급함을 종종 걸음을 치더라도 당신은 그러지 마라.
서두르면 지치고 지치면 포기한다. <clears throat> 제가 여기다 써놓은 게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게 읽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곱씹으면서 소화시키면서. 그리고 지금 저는 아직까지는 사자 단계가 아니라고 여기다 적어놓은 적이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너무 급하게 성급하게 할 때도 있거든요. 결정을 내릴 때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저도 아주 그게 너무나도 성격이 급해서 행동으로 바로바로 옮겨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조급해하지 않고 책을 읽고 사자 단계를 잘 이겨내고 물론 시간이 걸리겠죠. 책을 빨리 읽어서 100권, 1000권을 읽어야 되는데 언제 생각하고 그럽니까? 근데 이걸 생각하면서 읽는 것이 더 빠른 지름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8, 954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 SAP 자격증을 취득해서 이걸 지식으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나는 따릉이 만물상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고 수리해 주었을 때 그들의 삶을 윤택하게 해줬고 저도 그것을 보니까 더 행복해졌습니다. 근데 행복해진 것뿐만이 아니라 저도 이득이 생겼고 이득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그 고아원의 또 그 시설들을 고쳐주는데 다시 그것을 이용했습니다. 그랬더니 더 행복해졌습니다. 온 세상이 행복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항상 선순환으로 하는데 책을 읽고 열심히 이렇게 생각을 하는, 책 읽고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러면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어린이날 즐겁게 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